부터 문전성시. 대체 소문이 어떻게 났길래 이리도 인기가 있는 건지 제작진도 가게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대박집이네.
궁금해요.
피자!
일단
쫀득쫀득 치즈가 늘어나는 피자가 두 번째 세트 메뉴.
오우.
진짜 치즈가 듬뿍.
샐러드.
아, 샐러드랑 함께 먹는 피자 세트구나. 그죠, 그죠? 아, 이거 먹지만 말고 대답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피자는 아주 고소하고 따뜻해서 치즈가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되게 맛있어요.
근데 그때 피자 세트인
뭐예요?
뭐야 이거?
줄로만 알았는데 난데없이 정체 모를 메뉴 등장.
볶음인데?
바로 매콤함을 자랑하는 쭈꾸미 야들야들함 자랑하는 불고기 볶음.
에? 쭈꾸미가 왜 여기에 있어요? 불고기 볶음은 여기 왜 있어요?
아이, 근데 아무래도 너 이거 번지수 잘못 찾은 것 같은데 말이야.
아, 피자 집인데? 뭐, 저거 뭐예요? 육수도 있네요.
냉면인가?
야,
일단 그 맛이 어떤지 드러나 봅시다.
피자 또. 아, 위에 올리는 대로 그냥 새로운 피자가 되는 거예요.
되게 신기해요. 피자랑 막 불고기랑 쭈꾸미랑 같이 막 다 먹으니까 되게 맛있고요.
느끼하지 않게 또 매콤하게.
생각지도 못했던 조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무튼 요것들이 일명 4+1 세트 되시겠습니다.
반전에 냉국수. 밥도 있어요, 밥도. 야, 이런 생각은 어떻게 하셨대요?
쫀득쫀득함 자랑하는 이 집의 화덕피자.
일단, 오.
250도 이상의 열로 피자 반죽의 겉과 속을 동시에
아, 오.
몽글몽글.
익혀 굽는다는데요.
보기만 해도 끓어올라요. 옆에 막 고추 있어요, 막.
그때 제작진 카메라에 포착된 신기한 광경!
어머!
팬의 아래 위에서 나오는 불로 요리를 하는 실장님!
오! 불을 입혀주네요.
직화 쭈꾸미다 보니까 불을 직접
야, 직접 이렇게 직화로
야, 신기하네.
때려줘서 불향이 많이 배게끔 해주고 있습니다.
위아래 불을 동시에 사용해 요리하는 직화 쭈꾸미 볶음!
아래도 나오네요.
아이, 대박! 저건 시골에서나 볼 법한 장작 아닙니까?
장작을.
근데 장작을 렌지 위에 올리더니
에?
불고기 초벌을 시작합니다.
이야.
아이, 다 이유가 있었구만.
와우.
참나무가 타면서 참나무 향이 많이 벨 수 있게 이제 굽고 있는 거고요. 이게 많이 구울수록 기름기가 많이 빠지기 때문에 담백하게 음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참나무를 렌지에 올려 사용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전 살짝 물로 적셔주는 것이 필수.
떨어지는 것 봐요.
이렇게 향과 맛까지 지켜낸 창작 불고기! 강한 불로 빨리 가열해줘야 최상의 맛이 탄생됩니다.
불고기 볶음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안 맞는 음식을 지금은 손님들이 궁합이 되게 잘 맞다, 그리고 좀 배불리 많이 먹고 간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양식과 한식이 만나 어우러진 이색적인 한상 차림. 직화 쭈꾸미 볶음과 장작불고기 볶음은 밥에 비벼 먹으면 안성맞춤. 그리고 이곳에서나 있을 법한 광경인데 고르곤졸라 피자에 쭈꾸미 비빔밥과 불고기 비빔밥을 싸먹는 건데요.
아, 이게 뭐예요?
오, 저거는 나도 도전할 수 있겠는데 말이야.
거의 피자를 쌈처럼 드시. 아, 어떤 맛일까요?
파스타하고 피자하고 쭈꾸미 밥하고 같이 조화가 어울려서 맵지도 않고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어요.
매운 듯 느끼한 듯 담백한 맛. 고소하고.
음식 갖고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느낌으로 처음에 음식을 먹기 시작했는데 먹던 매운맛이 딱 와서 피자가 입맛을 또 개운하게 해준대.
의외로 맛의 조화가 이루어지니까 먹었을 때 새로운 느낌의 음식을 먹는 기분이랄까요?
양식과 한식의 이색적인 만남! 고정관념을 벗어난 음식 궁합으로 소문난 맛 확인했습니다.